네, QnQ입니다. 궁금하세요? 물어볼게요. 네, 이번 주는 기도가 뭐예요? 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뭔가요? 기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기도하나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늘 새벽마다 볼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께서 조그마한 상, 네, 집 한켠에 놓아두고 그 위에 하얀 국그릇 같은 곳에 맑은 물 하나 떠놓고 기도하고 계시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러다 어느 날 그 하얀 맑은 물을 담아놓은 대접 대신에 성경책이 놓여 있었었는데, 아무튼 기도가 뭐예요? 네, 저도 사실은 신앙생활 시작하고 여러 번 질문했던 내용이고, 사실 많은 분한테 묻기도 했고 또 오히려 질문을 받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믿지 않는 분들에게도 기도하십시다 또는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고 뭔가 얘기를 해주면 굉장히 의아해하고, 예? 갑자기? 이런 심각한 또는 아주 중요한 안건에 대해서 기도해 본다고? 기도가 대간절 뭐길래? 뭐 이런 표정들, 그런 반응들 꽤 자주 접했습니다. 기도가 뭘까요? 한번 우리 같이 생각해보고 각자 그 답을 좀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기도가 뭐냐고 왜 물어볼까요? 기도를 왜 궁금해했을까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주 기도해서, 또는 사실 우리나라의 드라마나 영화는 특정 테마, 장르를 제외하고는 기도하는 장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외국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일상에서 기도를 하는 모습이 꽤 자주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좀 이질적인 감정을 느끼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최근 한 20, 30년 기도가 너무 궁금한 주제가 됐어요. 그래서 기도가 뭔지를 우리가 왜 물어봐야 할까? 이 질문은 이것과 거의 맥락이 같은 것 같아요. 그럼 기도가 뭐라고 알고 계세요? 라는 질문과 왜 물으세요? 라는 질문이 같은 질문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기도가 뭐길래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걸까? 또는 우리 크리스천들도 기도가 대간절 뭐길래 껐떡하면 기도하십시다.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로 답을 하는 걸까? 너무나 일반적인 표현인 것 같은데 굉장히 당황스럽게 하고 생소합니다. 기도가 뭐길래? 기도가 뭐길래? 어떤 거라고 알고 있길래 그렇게 막 일상에서 벌어지고 있으며 그래서 기도가 뭔지라는 것을 묻게 된 게 아닐까라는 접근이었거든요. 이것도 또 같은 질문이에요. 기도에 대해서 어떤 경험이 있느냐입니다. 부정적인 경험이 되었던, 긍정적인 경험이 되었건, 또는 아주 의아하고 호기심이 넘치는 경험이 되었건, 이 기도라는 것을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경험해본 사람들이 본인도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거나 또는 본인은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라는 각오를 하게 됐는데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자꾸 아니 기도가 대간절 뭐야 라는 질문에 이르게 된 게 아닐까? 네, 사실 이번 페이지의 이 세 가지 질문은 그런 맥락에서 결국 기도가 뭐예요? 라는 그 질문과 결이 굉장히 잘 닿아 있다. 그래서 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왜 내가 이걸 묻게 되었는지, 왜 궁금해하게 되었는지, 그래서 나는 기도를 뭐라고 알고 있는지, 또는 과거에 어떤 경험이 있길래 내가 이 기도에 대해서 알고 싶고 기도가 뭔지 도대체 뭔지를 왜 묻게 되었는지, 또는 본인들이 안 물어보셨더라도 이 타이틀을 보고 클릭해서 들어온 여러분들은 분명히 뭔가 궁금해 하시는 거잖아요. 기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클릭하게 된 이유가 뭘까? 어떤 경험이 있었을까? 나는 기도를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라는 것을 곰곰이 먼저 한번 생각해보고 시작해보자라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 잠깐 임시정지 틀어놓고 충분히 이 페이지에서 떠오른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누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다 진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예 여기서 나가시고 하루, 일주일 또는 충분한 시간 동안 나는 기도를 뭐라고 생각할까? 기도에 대해서 난 어떤 경험이 있을까? 기도를 왜 궁금해하는 걸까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다시 클릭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자, 기도가 뭐예요? 라는 큰 질문에서 시작했는데 이 기도를 저는 스마트폰으로 좀 바꾸어 보고 싶습니다. 스마트폰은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스마트폰이 뭡니까? 어떤 의미가 있으며 왜 필요하며? 스마트폰, 누가 스마트폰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여러분? 뭐 전화하는 기기? 네? 사진 찍는 기기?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기? 뭐 여러 나라의 언어로 통역할 수 있는 기기? 뭐 스마트폰 이 뭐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나요? 스마트폰이 뭔지 여러분 한번 우리 정의 한번 해보실래요? 짧게 한 문장으로. 이 문장이 좀 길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란 뭐 전화도 하고 사진도 찍고 저장도 하고 뭐 문자도 보내고 이렇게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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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는 건 좋지만 어쨌든 한 문장 안에서 스마트폰이 뭔지를 한번 우리가 정의해 보십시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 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면 자, 우선 기도가 뭐냐라는 걸 묻는 질문에 내가 답을 좀 찾으려면 이 질문을 살짝 바꿔볼게요. 기도의 기능이 무언지를 내가 조금 구체적으로 알 수 있다면, 또는 기도의 기능에 대해서 내가 답을 떠올릴 수 있고 아, 그것이 맞구나라는 것을 정의할 수 있다면 결국은 기도는 뭐예요? 라는 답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답을 해줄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자, 그래서 조금 전에 스마트폰이 뭐예요? 라고 여러분이 답을 찾으실 때 주로 대부분이 스마트폰의 기능을 떠올리셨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중에 몇 퍼센트가 스마트폰이란 애플에서 시작이 되었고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어떠어떠어떠 해서 무엇을 만들었고 그 이후에 삼성을 통해서 이렇게 쭉 뭐 역사적 배경이나 뭐 이런 것까지 다 하면서 스마트폰이 뭔지를 설명하는 분이 없지는 않겠지만 그 가능성은 아주 낮겠죠.
그런 것처럼 기도는 뭐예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답을 찾을 때 오히려 기도의 기능이 뭘까? 마치 스마트폰이 뭐예요? 라고 할 때 대부분의 우리가 기능을 떠올렸던 것처럼 한번 기도에 대한 기능을 떠올려 보면 어떨까라는 접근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왜 할까요? 기도는 어떤 기능이 있을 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능이 필요해서 뭔가 기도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은 기도를 왜 하느냐라는 답으로 우리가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도는 왜 하는 걸까? 저희 어머니는 뭐 참 치질이도 말 안 듣고 속삭이는 큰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겠죠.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속삭이는 큰아들 저놈 좀 어떻게 철들게 해달라고 기도하셨겠죠. 뭐 그런 기도도 있겠고, 또는 어떤 분들은 지금 뭐 엊그저께가 8.15였는데 한때 일제 식민지 하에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그 치욕을 당하고 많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민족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도 있었겠죠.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 또는 다른 종교에 있는 사람들 또는 그렇지 않더라도 아무 종교가 없더라도 예를 들어서 올림픽을 이제 출전하게 되는 국가대표 선수가 있는데 정말 짧게 누구 대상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꼭 이기게 해주십시오. 내지는 이기겠습니다라든지 이기고 싶다라든지 뭔가 기도할 것 같거든요. 자, 제가 조금 힌트를 몇 개 드린 것 같은데 이것 말고도 여러분 기도를 왜 할까라는 걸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다. 요게 좀 어려우면 다시 전으로 들어가서 스마트폰은 뭘까? 스마트폰은 우리가 왜 필요로 하는 걸까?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고 그 스마트폰을 기도로 바꿔서 기도는 왜 하는 걸까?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스마트폰 아까 우리가 예를 들었는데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우리가 SNS라는 것을 우리가 상당히 많이 활용하죠. 많은 앱들이 있는데 연관된. 네, 그러면 그 SNS, 물론 영어로는 Social Network Service이지만 그건 줄임말이고 어쨌든 SNS, 일반 명사처럼 되어버린 SNS는 도대체 뭐예요? SNS를 스마트폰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유가 뭐예요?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고 스스로가 그거 답을 한번 해봅시다. SNS는 뭔가요? SNS 왜 하나요?
답을 꼭 찾아보세요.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SNS를 다시 기도로 바꿔볼게요. 그럼 기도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누구에게 할까요? 누구에게 기도하는 걸까요? 아까 조금 전에는 왜 할까요? 무엇 때문에 할까요? 어떤 목적 때문에 기도를 할까요? 이고, 이번에는 누구에게 기도를 하는 걸까요? 입니다. 누구에게 하는지를 알면 기도가 뭐냐라는 정의를 찾아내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에게 기도하는 걸까요? 물론 병원에 큰 사고가 나서 정말 이제 거의 식물 인간이 되어서 누워 있는 가족 중 한 명에게, 그에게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지, 기도를 받아주는 대상, 나의 형제, 나의 부모, 나의 자녀, 지금 거의 식물 인간이 되어 있는 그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야 되고, 그 기도에 응해주는, 내가 바라는 기도를 이루어주는 누군가가 있잖아요. 그게 뭔가 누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종교마다 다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도 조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예전서부터 유교 안에서 모든 나라의 운영과 문화와 풍습과 삶이 이어져 오고 있었던 나라잖아요. 그러면 사실 뭐 조상에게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죠? 어쨌든 여러분은 만약에 기도를 지금까지 해왔던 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내가 만약에 기도한다면 누구한테 기도할 거냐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은 누굴 위해서 기도하는 걸까라는 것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훨씬 더 폭넓은 기도에 대해서 기도가 뭔지 다양한 내가 답을 찾아낼 수 있겠죠. 네. 자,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걸까? 입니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무언가요? 눈물의 씨앗? 사랑에 대한 정의는 노래에도 많이 나오죠. 사랑이 뭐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한번 해보십시오. 그런데 하나 정의했다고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정의, 다른 정의, 다른 정의. 사랑은 쭉 계속 한번 정의해보는 겁니다. 사랑은 희생하는 것이다.
사랑은 한눈에 끌리는 것이다. 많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사랑이 뭐예요? 사실 이 질문은 상당히 우리가 많은 곳곳에서 생각보다 많이 사랑이 뭐냐에 대한 질문이 조금 문장, 단어만 바뀐 채 많이 우리가 접하게 되는데 사실 답을 진지하게 찾아보는 경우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대신 이 사랑이 뭔지를 우리가 접하게 될 때 대부분의 경우 매체를 통해서 그것이 광고가 됐던 대중매체가 되었건 노래가 되었건 문학이 되었건 문화가 되었건 많은 매체를, 간접적인 매체를 통해서 하다 보니 대부분 답이 같이 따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많은 질문, 이 사랑이 뭐냐는 질문을 우리는 맞닥뜨리지만 스스로 정말 진지하게 깊이 고민해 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마음이 아프게 되고 슬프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또는 결혼을 하게 되고 많은 우여곡절 안에서 결국은 사랑은 무슨 눈물의 씨앗이라는 정말 아주 대중적인 그런 어쨌든 그런 정의가 많이 회자되고 있는 것 같은데 좋아요. 나는 사랑을 뭐라고 생각하는 걸까? 또는 나에게 사랑은 무엇일까? 네, 내가 생각하는 사랑은 무엇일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그 사랑을 기도로 바꿔볼게요. 자, 기도는 무엇이냐라는 것을, 왜 하는 거냐라는 것을 우리가 쭉 계속 질문하면서 이번에는 기도는 일방적인 걸까요? 아까 잠깐 살짝 비춰졌는데 기도는 누군가한테 내가 전해주고 마는 걸까요? 아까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걸까요? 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뭔가 우리가 기도를 하겠죠. 그 대상에게. 하고 나서 끝인가요? 아니, 대부분 아니지 않을까요? 내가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를 듣는 대상이 무언가 나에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바라는 것을 채워주든지 답을 주든지 보여주든지 뭘 해줘야 될 거잖아요. 기도는 일방적인 걸까요? 아닐까요? 이거는 yes or no에 대한 질문인데 기도는 일방적인 걸까요? 양방일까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쭉 질문을 한 거에 대해서 답을 막 찾고 생각해보고 이걸 잘 정리를 하고 버무려서 공통분모는 공통분모대로 또는 조금 여러 질문에 대한 답을 하면서 좀 추려낼 것은 추려내고 또 그리고 그것이 그렇다고 뭐 설명을 하나가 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뭐 3개, 4개, 여러 개의 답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비슷한 것들 중에서 군으로 분류를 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많은 질문에 대한 답을 정리를 해보면, 그럼 정리를 어떻게 하는 거다? 제일 좋은 건 써보는 거겠죠. 네, 써서 단어를 쓰든 뭐 문장을 쓰든 쓴 다음에 비슷한 종류별로 한번 모아보면 그게 결국은 기도가 뭐에 대한 답이 여러 개가 나온다는 표현일 수도 있고, 하나인데 그 하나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설명할 수 있는 자료 또는 소재가 준비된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어쨌든 기도는 일방적인 걸까 양방적인 걸까라는 걸 우리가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걸로 끝으로 그렇게 좀 정리를 한번 해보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가지고 이제 마지막 페이지인데 기도는 네모이다라는 것에 이 네모를 우리가 한번 써보십시다. 근데 이거는 어떤 실제로 직접적으로 내가 정리한 문장 또는 단어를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도는 뭐 사과다. 왜냐하면 아니, 기도는 사과다 너무 뜬금없네. 예를 들어서 기도는 무슨 구름이다. 왜냐하면 뜬구름 잡는 것 같으니까. 뭐 이렇게 좀 비유적인 단어 아닙니다. 직접적인 표현으로 써야 합니다. 기도는 무엇이냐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실제적으로 정확하게 내가 할 수 있는 답을 이 네모 안에 적어 넣는 겁니다. 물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 답이 여러 개일 수는 있습니다. 또는 답은 하나이지만 이 답을 형용해주는, 표현해주는 여러 많은 표현들이 따라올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기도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 보십시다. 그러면 기도는 뭐예요? 라는 답을 먼저는 내가 찾았을 테고, 그 찾은 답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얘기를 해주거나 권하거나 그가 뭔가 기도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었을 때, 또는 누군가 나에게 기도가 뭐냐라고 물어온다면 제가 대답해 줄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기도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우리가 답을 찾는 동안에 여러 다양한 질문들을 거쳐오면서 그것에 대한 정의, 또 그 정의를 우리가 글로 쓰거나 머리에 정리하면서 정리를 해보고 비슷한 군으로 한번 엮어보는 훈련들을 해왔잖아요.
그래서 기도가 뭐예요? 라는 답을 지금 찾고 있는 과정을 우리가 쭉 같이 함께 왔던 것처럼 일상에서도 여러 막연한 질문들을 한번 떠올려 보고 그 답을 스스로가 한번 자꾸 찾아보는, 그러나 그것을 질문을 통해서 찾아보는 좀 훈련을 해본다면 여러분, 그 언젠가 세월이 흘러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격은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고 생각하고 사고하며 자신의 존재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바라보고 재점검하고 다시 고치고 수정하며 바르게 가려고 유지해 나가고 메인터넌스 해 나가는 사람이 아닐까요? 아무튼 자, 기도는 무엇 무엇 무엇이다? 여러분 한번 답을 꼭 찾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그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저의 하나님 여호와에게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답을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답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될 수 있도록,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그 답을 찾는 그 여정, 그 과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가 되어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질문하고 답을 찾는, 정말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그렇다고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자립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게 더 잘 자립할 수 있는 이라고 제가 표현을 바꿀까요? 어쨌든 예, 지금까지 우리가 익숙하지 않았던, 집중하지 않았던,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분야에까지 더 잘할 수 있도록 되기 바랍니다. 저 꼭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른 질문으로 찾아뵐게요. 안녕.